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 교과 파리, 가축, 종기란 주제로 교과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펴고 주의 뜻을 살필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주의 자녀로 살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무엇에 열심을 다하고 있는지 살펴보게 하시고 더욱 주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없이는 단 하루도 살 수 없음을 인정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헛된 것을 위한 우리의 열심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을 펼 때 깨달음과 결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교과에서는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재앙에 대해 함께 살펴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시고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는 과정을 보면 반복해서 강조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은 때가 이를 때 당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세상 앞에 분명하고도 강력하게 나타내십니다. 그분의 권능과 주권이 드러나는 놀라운 사건 앞에서 사람들은 선택하게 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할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마음을 닫고 외면할 것인가는 각자의 몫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반복되는 재앙을 통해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백성은 점점 더 분명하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재앙이 예고되고 그 말씀대로 재앙이 임했으며 다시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거두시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은 당신의 주권과 존재를 확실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 앞에 무릎 꿇지 않고 마음을 닫는 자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마지막 시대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분명한 역사 앞에서도 그분을 부정하고 거부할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파리 재앙을 내리실 때 특별한 표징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는 고센 땅에는 이 재앙이 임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애굽 사람들과 구별하시겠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여기서 구별된다는 것은 단순한 분리나 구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아래 보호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재앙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직접 지키시고 인도하신다는 명확한 표시였습니다. 고센 땅은 나일강 삼각주 지역으로 지리적으로 보면 재앙의 영향을 가장 먼저 받고 크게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특별하신 보호가 임했고 그 땅은 재앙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이루어진 일이었으며 그분이 자기 백성을 어떻게 돌보시고 구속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다섯 번째 재앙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도 보호를 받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육 절입니다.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가축 중 단 한 마리도 재앙으로 죽지 않도록 지켜주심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그들에게 속한 모든 것을 구속하시며 다시 한번 여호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드러내셨습니다. 특히 파리 재앙은 바로에게 이전의 개구리 재앙만큼이나 고통스러운 재앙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고통 속에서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 처음으로 타협을 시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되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애굽 사람들은 짐승을 신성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동물을 잡아 제사를 드리는 것은 목숨을 내놓는 행위와 다름없었습니다. 바로는 이 사실을 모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얕은 속임수로 모세와 아론을 시험하려 했습니다.
또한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을 정말로 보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지만 마치 보내겠다는 듯한 말로 거짓 약속을 합니다. 광야로 가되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고 요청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타협과 거짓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바로에게 더 이상 거짓 약속을 하지 말라고 단호히 경고합니다. 하지만 바로는 재앙이 사라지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마음을 굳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겠다고 고집합니다. 여섯 번째 재앙인 악성 종기가 애굽 전역에 퍼졌을 때는 바로의 요술사들조차 재앙의 고통 때문에 더 이상 바로 앞에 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들마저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 무력해졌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에서도 바로는 여전히 완악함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출애굽기 구 장 십일 절입니다. 요술사들도 악성 종기로 말미암아 모세 앞에 서지 못하니 악성 종기가 요술사들로부터 애굽 모든 사람에게 생겼습니다. 그동안 애굽의 요술사들은 여러 재앙이 임할 때마다 속임수와 흉내로 바로에게 마치 위안을 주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섯 번째 재앙, 곧 악성 종기가 임했을 때는 그들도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악성 종기로 고통받으며 하나님의 권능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과 싸울 능력이 없는 그들의 실체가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런 절박한 상황에서도 바로는 여전히 고집을 꺾지 않았고 자신의 죄된 선택을 끝까지 붙잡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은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심판인 동시에 바로가 반복해서 하나님을 거부한 결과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거절하고 외면한 끝에 하나님은 그를 그의 완고한 마음에 그대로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받고 구속받은 이스라엘 백성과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며 죄 가운데 머물러 있는 바로의 모습이 뚜렷하게 대비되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해서 구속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고센 땅에 머물렀을 뿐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재앙에서 보호받고 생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반면 바로는 자신의 죄된 고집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애를 씁니다. 거짓말을 하고 타협을 시도하고 재앙 앞에서 괴로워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파리로 고통받고 가축들이 죽고 온몸에 악성 종기가 나서 괴로워하면서도 그는 여전히 자신이 만든 신념과 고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신을 돕던 사람들조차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그는 여전히 헛된 신념을 붙잡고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이처럼 구속받지 못한 자들은 죄 가운데 머무르기 위해 안타까운 열심을 내며 하나님과 상관없는 일에 목숨을 걸기도 합니다. 이 아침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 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쏟고 있는 열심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그 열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향해 있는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 세상의 일, 헛된 욕심과 고집을 지키기 위한 열심은 아닌가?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